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로 이십팔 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. 오늘은 이 말씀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이 길기에 이 말씀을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로 나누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일 단계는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, 이 편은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 의인의 갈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, 삼 편은 십팔 절로 이십팔 절 말씀 악인의 종말과 의인의 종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. 그 중에 오늘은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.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. 그러면 오늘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? 내가 예수를 열심히 잘 믿는데 내가 지금 다른 사람보다도 복을 많이 받고 또 생활은 편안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 아니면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 시편 칠십삼 편 이 절에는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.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. 또 삼 절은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는 누구나 다 믿는 성도가 느끼는 갈등이 아니겠습니까? 믿는 사람보다도 잘 믿지 않는 사람이 또는 세상에서 죄짓고 악하게 사는 사람이 잘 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 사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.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또 오 절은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이 당하는 재앙이 그들에게는 없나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이 우리가 사는 현실이 아니겠습니까? 믿는 성도가 이런 문제 때문에 어찌 갈등하지 않겠습니까? 육 절에 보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
또 칠 절에 보니 살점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이 돈 있고 권세가 있고 잘 되니 교만하고 허세가 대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팔 절에 보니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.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? 또 구 절에 보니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. 또 십일 절은 이렇게 들려줍니다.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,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고 있습니다. 이런 하나님과 믿는 우리 성도들을 조롱하고 있습니다. 만날 기도하고 교회 다녀봐야 너들 뭐 잘 되는 거 있니? 우리 봐라. 우리는 하나님 안 믿고 기도 잘 안 해도 우리는 이렇게 잘 되고 있지 않니? 하고 우리를 조롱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어떻습니까? 이런 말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까? 십이 절 말씀을 보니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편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러니 예수 잘 믿는 것이 복이 되어야 할 텐데 그렇지 못하니 어찌 우리에게 갈등이 없겠습니까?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을 끝까지 잘 들어보시면은 여기에 중요한 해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